어, 좀 이따가 저녁 아홉 시가 되면 그 용다리에 불을 뿜습니다. 그래서 거기 가기 전에 여기, 여기가 저 호텔이거든요. 선뷰 호텔. 바로 맞은편에 여기 커피숍, 커피숍에 와가지고 코코넛 커피를 시켰습니다. 아, 카카오 커피? 코코넛 커피? 네, 코코넛 커피겠죠. 여기는 코코넛 커피 같은 걸 시키면 이렇게 줍니다. 보시면 항상 이렇게 마사지 샵이 되게 많아요. 한 잔은 테이크아웃 시켰고 한 잔은 여기서 먹는다고 했습니다. 아, 오늘 좀 이따 갈 거고요. 한 열 시 반 정도에 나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안에는 마사지샵도 많고 사람들도 많습니다. 아, 이제 슬슬 마지막이거든요. 두세 시간밖에 안 남았어요. 베트남 다낭 굉장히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저는 나트랑, 하노이, 어, 저, 저 강아지 여기 키워서 여기 키우는 강아지인 것 같아요. 맨날 여기서 보이거든요. 아무튼 저 강아지 어저께도 보고 오늘도 보고 그냥 맨날 보고 있어요. 아무튼 베트남, 나트랑, 하노이, 다낭. 다낭은 두 번째인데 다낭이 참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뽑은 일 등은 다낭입니다. 다낭이 더 좋아요. 제 기준에서. 여기까지 영상 찍겠습니다.